안녕하십니까. 부동산파헤치기 부파입니다. 오늘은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미륭 미성 삼호삼차에 대한 가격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미륭 미성 삼호삼차는 일명 월계시영아파트 또는 미미삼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성산시영과 함께 강북 최대의 재건축 기대단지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삼천사백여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재건축 규제 완화 움직임에 따라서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도 고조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현재는 안전진단 신청을 위한 주민동의서를 접수 중에 있다고 하는데 그동안 가격이 어떻게 변했는지 알아보고요. 또한 앞으로의 전망까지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월계 미미삼은 워낙 유명한 단지라서 많은 분들이 이미 잘 아실 테지만 위치 한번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전철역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여기가 전철 일 호선 라인 월계역과 광운대역이고요. 이 밑에는 전철 일 호선과 육 호선이 지나는 석계역입니다. 월계 미미삼은 바로 여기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광운대역 역세권이고요. 석계역도 거리는 좀 있지만 도보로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중랑천이 흐르고 있고 왼쪽으로는 영축산 등이 자리를 잡고 있어서 환경도 쾌적한 그런 입지입니다. 또한 단지 내에 초등학교가 위치한 초품아 단지로 초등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거주하기 편리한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월계 미미삼 일반 현황을 보면 준공연월은 지난 팔십육 년 유월입니다. 따라서 현재 삼십오 년차 구축이고요. 단지 규모는 총 삼십이 개 동 삼천구백삼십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층수는 오 층에서 십사 층까지 건축이 됐고 평형은 십삼 평에서 이십삼 평까지 네 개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용적률은 백삼십일 퍼센트, 건폐율은 십이 퍼센트고요. 세대당 주차 대수는 영 점 오이 대입니다. 난방은 지역난방과 열병합을 사용하고 있고요. 현관 구조는 계단식과 복도식 혼합입니다. 그리고 건설사는 미륭건설, 라이프주택, 그리고 삼호건설 세 개 업체에서 건축을 했습니다. 다음은 월계 미미삼 평형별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세대수를 보시면 십삼 평은 오백 세대, 이십 평은 천백이십 세대, 그리고 이십일 평은 천오십 세대이고요. 이십삼 평은 가장 많은 천이백육십 세대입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는 삼천구백삼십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침실과 화장실을 보면 십삼 평, 이십 평, 이십일 평까지는 침실 두 개와 화장실 한 개로 배치가 됐고요. 이십삼 평은 침실 세 개와 화장실 하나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 구조를 보면 십삼 평은 계단식, 그리고 나머지 평형은 복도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월평균 관리비를 보면 평형에 따라서 십만 원부터 십구만 원 정도까지 나오고요. 재산세를 보면 십삼 평은 사십오만 원, 이십 평은 육십만 원, 그리고 이십일 평은 육십사만 원, 이십사 평은 칠십칠만 원 정도의 재산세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재건축 추진 시에 가장 중요하다는 대지 지분을 보면 십삼 평형은 십이 점 육일 평, 이십 평형은 십사 점 일팔 평, 그리고 이십일 평은 십사 점 오육 평, 이십삼 평은 십육 점 칠오 평으로 그렇게 대지 지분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평형별 평면도 한번 보실까요? 먼저 십삼 평을 보시면 침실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배치가 됐고 화장실은 한 개로 이렇게 구성이 됐습니다. 이쪽에 발코니가 있고 투베이 구조로 이렇게 배치가 됐네요. 오른쪽에 이십 평을 보시면 침실 두 개와 화장실 한 개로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침실과 침실 사이에 이렇게 화장실이 배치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십 평도 마찬가지로 투베이 구조로 이렇게 배치가 됐습니다. 이십일 평을 보시면 침실 세 개와 화장실 한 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 침실은 거실과 겸할 수 있게 배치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발코니가 있고요. 여기도 투베이 구조로 이렇게 배치가 됐습니다. 오른쪽에 이십삼 평 한번 보실까요? 여기도 침실 세 개와 화장실 한 개로 이렇게 배치가 됐고 마찬가지로 침실 하나는 거실과 겸할 수 있는 그런 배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수는 작지만 거실과 주방이 반듯하게 배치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다음은 월계 미미삼에 대한 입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지난 팔십육 년 유월에 준공을 내서 현재 삼십오 년차 구축이고요. 총 삼십이 개 동 삼천구백삼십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세 번째 교통인데요. 먼저 전철을 보시면 일 호선과 경춘선, 광운대역 역세권이고요. 그리고 지티엑스 C라인이 개통 예정에 있어서 앞으로는 전철 환경이 더 좋아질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또한 단지 주변에 다양한 버스 노선이 지나고 있고 동부간선도로 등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네 번째 학군인데요. 단지 내에 한천초등학교가 위치한 초품아 단지입니다. 따라서 초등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거주하기가 편리한 그런 단지입니다. 하지만 도보권에 중고등학교가 없다는 것이 좀 아쉬운 점으로 남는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중랑천, 영축산, 근린공원 등이 인접해 있어서 녹지 공간이 아주 풍부해서 환경도 쾌적하고 산책이라든지 운동하기 편리한 그런 단지입니다. 여섯 번째는 대형 쇼핑몰, 병원, 금융기관, 문화시설 등 주변 생활 인프라가 아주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 편리한 그런 단지이고요. 또한 주변 개발에 따른 호재와 시너지도 기대되는 그런 단지인데요. 광운대 역세권 개발과 장위 뉴타운 개발, 그리고 주변 단지들의 재건축도 기대되고요. 또한 동부간선도로 지하와 지티엑스 C라인 개통, 그리고 경전철, 동북선도 예정돼 있어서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미삼은 강북 최대의 재건축 기대단지인데요. 현재는 안전진단 신청을 위해서 주민 동의서를 접수 중에 있고요. 용적률과 대지지분이 아주 좋아서 사업성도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월계 미미삼에 대한 평형별 가격을 보실 텐데요. 그 전에 참고사항을 말씀드리면 오늘 설명드릴 가격은 국토부에 등록된 월별 실거래 가격 중 최고가 기준이고요. 그리고 자료조사 시점과 시차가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 이런 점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월계 미미삼에 대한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십삼 평을 보시면 작년까지는 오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였지만 금년 들어와서 지난 일월에 육억 사천오백만 원 거래로 기존의 최고가를 한 달 만에 갈아치우면서 신고가를 기록하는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월과 삼월에는 아직 거래건이 없지만 호가는 칠억 이천만 원 내외로 강하게 올라와 있고요. 전세가는 일억 오천만 원 수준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일월에 비해서는 무려 사십 퍼센트가 상승한 일억 팔천오백만 원이 올랐습니다. 일 년에 사십 퍼센트가 폭등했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다음은 이십 평 보시겠습니다. 작년 구월에 칠억 원대로 진입을 했고 지난 이월에는 칠억 팔천만 원 거래로 최고가를 한 단계 높였습니다. 또한 현재 호가도 팔억 삼천만 원 내외로 높게 올라와 있고요. 전세가는 이억 팔천만 원 수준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일월에 비해서는 일억 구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상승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이십일 평 한번 보실까요? 이십 평보다 약간 높은 그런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지난 이월에 칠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를 한 달 만에 갈아치우고 신고가를 다시 썼습니다. 따라서 현재 호가도 팔억 오천만 원 내외로 아주 강하게 올라와 있고요. 전세가는 삼억 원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일월에 비해서는 삼십일 퍼센트가 급등한 일억 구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마지막 이십삼 평입니다. 작년까지는 칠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이다가 얼마 전 이월에는 팔억 사천만 원 거래로 크게 점프하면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현재 호가도 구억 오천만 원까지 높게 올라와 있고요. 전세가는 삼억 원 내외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일월에 비해서는 일억 칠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상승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월계 미미삼에 대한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네 개 평형 모두 작년에 급등세를 보였고 또한 금년 들어와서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모든 평형이 신고가를 기록하는 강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정부의 공급 확대 정책 및 재건축 규제 완화 움직임에 따라서 그 어느 때보다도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광운대 역세권 개발 등 굵직한 호재들이 줄줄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보면 미미삼은 안정적이고 완만한 그런 우상향 곡선을 그릴 것으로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봅니다. 따라서 매수 대기자분들은 현재 시세가 급락할 것으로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진입하시는 것도 크게 나쁘지는 않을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잘 아시는 것처럼 재건축 단지들은 추진 과정에 있어서 그 기간이 아주 오래 걸리기 때문에 상당한 인내심이 필요할 것 같고요. 또한 최근에는 부동산 시장이 매우 혼란스러운 만큼 시장 상황과 정부 정책 등을 면밀하게 모니터링 하시면서 신중하게 그렇게 접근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